네, 이런 가운데 정부는 청소년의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률을 끌어올리기 위해 모레부터 학교로 찾아가 백신 접종을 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학생들의 접종 신청률이 매우 저조하고 사실상 강제 접종이라면서 반발도 거셉니다. 보도에 김광현 기자입니다.
전국 열일곱 살 이하 청소년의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률은 현재 삼십칠 점 이 퍼센트, 백신 접종 연령층 가운데 가장 낮습니다. 정부는 청소년의 백신 접종률을 높이기 위해 의료진이 학교에 직접 찾아가 코로나십구 백신을 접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청소년의 접종의 안전성과 유효성이 확인된 화이자를 통해서 이번 주부터 학교로 찾아가는 백신 접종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학생들의 신청이 매우 저조합니다. 세종과 충남교육청이 백신 접종 수요를 조사했는데 학생 미접종자 가운데 오 퍼센트 안팎만 접종을 희망한 것으로 추산됩니다. 대전교육청도 신청률이 십 퍼센트 남짓으로 알려졌는데 각 교육청은 접종 수요를 다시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 차 애들이 되게 많이 아프다고 옆 주변 친구들한테 이제 말을 해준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일 차는 맞은 애들이 이 차 아직 안 맞은 애들이 좀 많거든요.
내년 이월에 도입할 청소년 방역 패스와 더불어 정부가 학생들의 백신 접종을 사실상 강제하고 있다는 반발도 나옵니다.
말로만 자율이지 강제 접종이나 다름이 없다고 생각하고요. 이거는 청소년에 대한 차별이자 자율성 침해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 코로나십구의 거센 확산세로 학교 방문 접종팀을 꾸릴 의료 인력조차 부족합니다.
열다섯 명, 스무 명 가지고 학교로 방문해 접종하기에는 부담이라는 거예요. 인력이 너무 없어서.
세종시 교원단체 총연합회는 학교 방문 접종이 학생들에게 자칫 압박으로 느껴질 수 있다며 학생의 백신 접종은 자율에 맡겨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광현입니다.